국힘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에게 묻습니다. 22대 총선 부정선거론에 동의합니까? 그렇다면 총선 관리를 책임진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과 김영빈 선관위 사무총장을 왜 그대로 두었습니까? 12.3 계엄이 헌법상 발동 요건을 갖춘 합법행위였습니까? 국회 봉쇄, 비상입법기구 설치, 정치인 체포 지시가 위헌이 아닙니까? 서부지법 폭동이 정당합니까? 법원 판결이 마음에 안 들면 폭동이 허용돼도 됩니까? 폭력을 선동한 세력을 용인해야 합니까? 이런 헌정질서 문란 주장과 행위에 명백히 선을 긋지 못하는 국힘이 무슨 정상적 보수정당입니까? 어쩌다 법치주의를 내세우던 집권 여당이 사법체계 전반을 부정하는 찌질한 당이 돼버렸습니까? 이대로 극단주의를 방치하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끊임없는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국힘은 반드시 극단주의와 절연해야 합니다.
자, 김민석 최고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어제 유시민 작가한테도 여쭤본 건데 지난 박근혜 때하고 이번에 보수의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다르죠.
예. 그때는 대한민국에 보수가 필요하지 않느냐. 우리가 이번에 잘못한 건 맞는데 보수의 숨통 끊지 마라. 우리에게도 발디딜 언덕을 남겨달라. 이런 자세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뭘 잘못했어? 응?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 법은 불태워버린다. 이 정도 수준이에요.
저게 이제 극우, 소위 극단주의라는 것에 포획된 정도가 지금 완전히 달라진 거죠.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는 아스팔트에서만 그런 주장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그 내용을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자꾸 얘기하다 보면 자기 하는 말에 중독이 되고 마취가 되고 취하잖아요. 지금 근데 그게 그냥 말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행사되는 폭력까지, 폭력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냥 취해버리는.
실제 물리적 폭력이 나오죠.
어제 저희 최고회의에서도 영상을 틀었는데 저는 최근에 그 사실상 지금 국민의힘이 저렇게 하는 바탕에 소위 극우 극단주의 세력이 이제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근데 점점 그게 우려스러운 것이 상호 경쟁을 하면서 갈등을 하면서 뭐,
<laughs> 맞습니다. 그 광화문파하고 여의도파 말씀하시는 거죠.
네, 광화문파하고 여의도파. 그리고 뭐 들어보니까 최근에는 그 배경에 무슨 뭐 다단계 이권 쟁투가 있다 이런 얘기까지 있고.
예. 돈 얘기도 나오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근데 그게
근데 이 부분은 말씀하신 부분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그렇지 않아도 그 말씀하실 것 같아서 소위 이제 광화문파는 전광훈 목사를 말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의도파라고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어제 전한길 씨라고 한국사
예,
강의하던 양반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헌재를 휩쓸어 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발언을 했던 집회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날 두 군데 집회를 했는데 한 군데서는 욕을 하면서 예를 들어 저를 영상을 틀어서 욕을 하면서 죽여 죽여 막 이게 하나가 있었고 또 한편에서는 헌재를 휩쓸어 버려야 된다.
그렇죠. 예. 예.
지금 그 말씀하신 그러니까 양쪽이 상호 이 업되는 경쟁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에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광화문 쪽은 우리가 이제 여러 번 봐왔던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것이고, 이들하고 이제 경쟁하고 서로를 비난하는 또 다른 극우적인 발언을 하는 집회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전환기라는 그 강사가 섰던 무대인데, 이 무대를 주도하는 그 목사가 있어요.
예.
이 목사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본인 그 교회에서 어떻게 설교하는지 잠깐 들어봅시다.
자, 한번 띄워보세요. 공공기관에 동성애자 30% 채용한다는 이재명은 끝이다. 지지율 28% 이재명은 끝이다. 내란죄라고 선동하더니 내란죄는 빼라고 이재명은 끝이다. 엄마도 안 보는 카톡을 네가 왜 봐? 이재명은 끝이다. 대통령은 조사받겠다는데도 체포하고 자기는
예, 예배 시간이에요.
예, 예.
재판도 조퇴하고 이재명은 끝이다.
예.
사법부의 사조적을 이게 알게 되었으니 이재명은 끝이다. 중국에는 쇄세하겠다고 말하지만은 이재명은 끝이다.
교회
호남에서도 윤 대통령 지지율 41% 이재명은 끝이다. 끝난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입니다.
저거를 트셨네요. 근데 저도 저희가 이상해서 찾아보니까 사실은 저 교회 단골 메뉴가 이재명 대표예요.
예.
그러니까 그게 저가 한 번이 아니라
이 예배예요, 이게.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멘 이게 아니고. 예.
계속 그것이 설교 주제인 거예요.
맞아요.
근데 저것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재명 대표 테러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태워준,
그 저 벤츠 차주가 저 교회 신도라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나중에 알게 됐죠.
그러니까 이상하게 연결되죠.
그러니까 너무 이상한 거죠. 근데 그것을 제대로 수사를 안 해서 사실 정상적이라면 지금 저것도 다시 짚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저도 그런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의원님이 그런 말씀 하시길래 저랑 지금 사이클이 비슷하신데,
예, 그래서 저걸 좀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때, 이재명 대표 목을 찔렀던 테러범. 그때 수사가 진짜 이상했거든요. 기억하시겠지만 물청소부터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도대체 그 사람이 어떻게 이동했나. 그 이동 경로 중에 일부 밝혀진 것 중에 이제 숙소에 내려준 벤츠 차량.
네, 네, 예.
근데 저 벤츠 차량의 차주가 우연찮게도 지금 이 교회에 있지 않습니까? 이 교회 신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저도 그렇고 뭐 대부분 그냥 그때는 넘어갔는데 최근에 저거를 보고 그 또 양쪽에 지금 전광훈 그 집회 측하고 막 갈등이 있고 뭐 돈을 뭘 제시했다 아니다 뭐 극우 유튜버들끼리 싸움이라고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넘어갔죠. 갈등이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자기들끼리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지금 저도 오늘 영상을 틀어주실 줄 몰랐는데 한번 그 들어가서 봤어요, 홈페이지를.
예.
그러니까 쭉 저 <laughs> 너무 황당한데 우연히 기사를 보니까 저 벤츠 차주가
저 얘기만 해. <laughs> 설교하면서 <laughs> 이재명은 끝이다. 예.
태워준 것이 있었는데 그때 그 차를 태워준 차주에 대해서는 조사도 안 했다. 또 이런 기사가 있어서 예, 예.
예. 우연히 만나서 태워준 것으로, 예, 그렇게 조사되고 끝난.
정상적이라면 당연히 조사하는 거죠.
뭐 우연히 실제 만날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 더 큰 우연은 하필이면 그 교회 교인이었다.
하여간 그렇습니다.
예.
지금. 예.
하여간 지금 저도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예. 이게 경찰 수사로 밝혀져야 될 내용인 것 같아요. 연관성이라든가. 그때는 이제 도대체 배후가 누구냐. 그 배후라는 게
그때는 사실 전혀 저희들이 뭐 파악할 수 없었죠.
그렇죠.
예.
배후라는 게 꼭 직접 지시하고 돈을 줘서 배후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영향을 주고 정서적으로 영향을 줘도 배후인데 그런 배후에 대한 조사가 전혀 없이 그냥 단독 범행으로 끝나버렸죠. 지금은.
하여간 일단 그 당시에 차를 태워준 차주하고의 관계 뭐 이런 등등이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다시 들여다볼 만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지금 보니까.
예.
자, 이제 큰 틀에서 좀 여쭤보자면 탄핵 심판을 어떻게든 흔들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죠.
예. 그리고 뭐 헌재 휩쓴다는 얘기까지 나오는 걸 보면 어떻게든 지연시키고 만약에 탄핵 인용을 막을 수 없다면 어떻게든 지연시키 최대한 끌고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한편으로 보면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 흔든다는 것이 정확하게 얘기하면 최근에 국민의힘이나 그쪽의 의원들이 하는 걸 보면 사실은 내심 포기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어떤 대목을 보고 그런 생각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 집회에서 가령 지금 부산에서 있던 집회에서 거기 참여했던 의원이 거기서 얘기한 것 같은데 무슨 윤석열 들어가서 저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나오지 않고 순교하려는 순교자 같은 느낌을 받았다.
예. 뭐,
안 나온다는 걸 본인이 딱 그냥 못을 박아온 거잖아요. 그리고 무슨 내부에서 대선 준비를 사실상 들어갔다 뭐 이런 등등을 보면
대선 준비는 많은 캠프에 들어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쪽이 오히려 저희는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사실 이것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어서 사실상 대선 조기 대선을 기정사실로 하는 것 같은 행보들을 여러 사람이 하잖아요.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것이 안 된다고 보고 최대한 한편 지연하거나 아니면은 그 이후에 명분 축적을 위한 새 쌓기로서 이걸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한편으로는 이제 그 기세로 지난번 박근혜 때는 우리가 사과해서 기세에 눌려서 졌다. 바로 이어지는 선거가 있는데 큰 선거가. 그러니 이번에는 예,
억울하다 하는 명분의 축적 차원에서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계속해서 사람들을 이제 선거 무드로 이끌려면 억울해야 하니까 정서적으로 당했다고 생각해야 되니까 그걸 계속 자극하는 목적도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박수영 의원이 얘기를 했군요.
예.
순교자 있는 것 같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의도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재명 대표 2심 날 때까지 계속 지연시켜서 예, 지연시키고 그러면 민주당 내에서 혹여라도 2심이 둘 중에 하나가 유죄가 난다면 민주당 내에 분란이 일어날 것이다.
뭐 그것도 있는 거죠. 지연도 계속 해보려는. 예.
그걸 또 바라는 것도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든 그렇게 하려고 하겠죠.
뭐 하여간 최대한 시간을 끌어보려고 하겠죠. 예.
그죠? 그리고 그렇게 시간을 지연하면 지연할수록 또 그거를 직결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런 거죠. 예.
예. 그럼 반대로
근데 굉장히 무책임하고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저게 일종의 면회 가고 이러는 게 다 사실 저는 알리바이 쌓기라고 보거든요.
위험하죠.
그러니까 나 갔다 왔다.
나 버리지 않았어. 배신 안 했어.
이거잖아요. 나 갔다 온 적 있다. 근데 그러면서도 또 공식적으로 간 건 아니다. 그냥 나 개인적으로 갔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래서 저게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은 다 결국 저게 싹 사라진 일들인데, 근데 저것이 주는 정치라는 것은 시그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집회에 모인 사람들에게나 아니면은 그 관련된 세력에게 주는 시그널이 있어서 아까 박근혜 때 말씀하셨지만 한 번은 이미 정리하고 가야 이 대한민국 정치도 정상화되고 보수가라는 게 최소한 헌법과 법률을 존중하면서 그 위에서 이것이 살아가는 것인데 그 미래를 생각하면 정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제가 여기서 늘 얘기하지만 솔직히 우리가 걱정할 일은 아닌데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 당이 어떻게 하려고 저러나.
그런 생각 듭니다. <laughs> 특별한 애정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어쨌든 한 축으로서 존재하며 견제 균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저렇게까지 한 번에 다 무너지나?
아, 그럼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렇게 해서 계속 끝까지 가는 것이 불가능하죠.
저도. 불가능하죠. 지금은 탄핵 국면이고 곧 대선 국면이라 흥분해서 자기들 살려고 저러는 건데 일상으로 돌아가면 저게 저런 짓들이 다 영상으로 남아가지고 다시 끊임없이 소환될 텐데. <laughs> 저도 걱정됩니다. 어떻게 하려고 저러나 도대체.
근데 이번에는 그것을 전환해야 될 시기, 방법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윤석열이라는, 그러니까 전에 이승만 대통령은 최소한 하야의 그 양심이 있었고 염치가 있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상황이 딱 그렇게 돼버리니까 그냥 손을 들어버렸잖아요.
스스로. 네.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존재가 한국의 보수를 완전히 괴멸시키는 수준까지 지금 가고 있는 아주 끈적끈적한.
그런 의미에서 도올 선생이 그저께 하셨던 이게 기회다. 예? 하늘이 준 기회다. 그것도 이게 이제 멀리서 보면 그런데 그 속에서 일상을 겪고 있는
근데 기회라고 보기에는 우리 당사자들이나 특히나 이제 저희가 나가서 이번 설 연휴 때도 이렇게 시중에 나가서 뵈면 국민들이 너무 답답하다고 하시니까.
너무 괴로워요. 너무 괴로워요. 정말 스트레스 받고. 예. 너무 괴롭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 중에 하나가 지난 박근혜 때 청산할 걸 충분히 청산하지 못했구나.
그렇습니다. 네.
군 관련해서도 계엄 관련해서도 그때 충분히 청산됐어야 되는데 그때 미끄럼이 고스란히 다시 등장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리될 것을 정리하지 못하는 것의 후과가 얼마나 큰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어서 뭐 이번에는 우리가 확실하게 정리하고 적어도 이 문제에 대해서 최소한 내란 문제에 대해서 이후에 무슨 포용이라든가 통합이라든가 뭐 용서라든가 이런 이야기는 저는 안 나올 거라고 봅니다.
내란 관련해서는 확실히 종지부를 찍겠다. 그러자면은 탄핵 인용이 돼야 되는데 지금 헌재 기조가 변했다고 보지는 않으시는 거죠.
그렇지는 않다고 보고, 그러니까 제 헌재 가서 네, 쭉 가서 이렇게 계속 참관을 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렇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은데, 말씀처럼 지금 이 극우 세력이나 특히나 국민의힘이 거의 심리적으로 보면 모든 것을 시비하고 부정하는 만년야당 심리에 들어가 있어서 다 시비를 걸거든요.
최상목 관련해서 이제 일주일 연기했는데, 네. 모든 걸 다.
네, 다 흔들고.
네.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헌재로서도 헌재의 결정이 최종적인 권위를
예.
가지도록 해야 한다는 것도 헌재로서는 고민할 수밖에 없는 사안 아니겠어요? 아마 그것 때문에 최대한도로 결정된 이후에 시비 거는 것을 최소화하고 또 최상목 대행 입장에서도 그 문제에 대해서 지금 이번에 설명하면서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는 것이 된다. 만약 결정이 났는데도 그에 따르지 않으면 이라는 설명이 있었잖아요. 네, 경고를 한 거죠.
경고죠, 사실은. 예.
그 부분에 대한 압박력을 높이기 위한 고육지책적 결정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정해 봅니다.
가처분, 그러니까 임시지 가처분까지 인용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해설도 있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면 어쨌든 일정이 조금씩 뒤로 미뤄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잖아.
있죠. 예.
예. 그럼 3월 중순이 되고 그것도 그들이 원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런저런 거 다 걸어가지고 조금이라도 지연시켜서 하나하나 뭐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계속 계속 조금 조금씩 뒤로 밀리고 있거든요. 분명히 2월 내에 끝날 수 있는 일정이었는데 2월 내에 끝나지 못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하여간 뭐 최대한 <laughs> 저희가 할 수 있는 결정이 아니니까. 예.
민주당이 할 수 있는 결정이니까. 만약에 최상목 대행이 지금은 헌재가 이제 일주일 연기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리고 헌재가 만약에 임시지 가처분까지 인용을 해버리면 최상목 대행이 아예 필요가 없죠. 필요가 없는데 그렇지 않고 그거 포함하지 않고 그냥 위헌 결정만 했다. 그럼 최상목 대행은 지금 태도로 보면은 헌재는 존중하는데 그건 내가 좀 더 알아볼게. 존중 안 하는 거죠. 즉시 해야 되는데. 그럴 경우 어떻게 합니까? 민주당은?
사실은 그때는 명분상으로는 안 할 수 있는 도리가 없는 거 아닙니까?
어떤 근거도 없죠.
어떤 근거도 없는 거죠. 누구도 끝까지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 안 할 명분과 도리가 없는 거죠.
예. 아무것도 없는데.
역으로 얘기하면 그에 대해서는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다는 것을 이유로 최상목 대행에 대한 그야말로 탄핵 얘기가 나와도 누구도 뭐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예. 예. 없죠.
제가 의원들, 이렇게 당내 의원들 이렇게 쭉 최근에 어제도 몇 분 만나서 말씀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신중하던 분들도 그런 상황이 되면 그걸 어떻게 하라는 거냐.
예. 그때는 어쩔 수 없다. 그렇죠.
우리로서, 그러니까 우리로서도 다른 방법이 없다.
아니, 헌재가 위헌이라고 했는데 그걸 안 따르는데 그걸 그냥 두면은, 예.
라는 말씀들을 하시는 거를 들었고, 그리고 우리 이 문제에 대해서 결국 최종 결정은 의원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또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원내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 박찬대 원내대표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이를 악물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 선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헌재가 그 가처분까지, 임시지위 가처분까지 포함해서 인용을 해버리면 이제 그 최상목까지 갈 이유도 없는데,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최상목한테 다시 공이 넘어가서 최상목이 존중하는데 의논해 보겠다면 또 하세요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뭐 시간을 끌 가능성은 남아 있는 거죠.
그렇죠. 계속 시간을 끌 텐데 이 헌법학자들은 즉시 임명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경우에. 그러니까 뭐 하루 이틀 보낼 이유도 없고 즉시 임명해야 되는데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그 다음 주 한다느니 만다느니 질질 끌면서
사실 상설특검의 임명도 그랬죠.
그렇게 해서 질질질 지금 뭐 거의 한 달 반을 끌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도 원래 예.
똑같이 그렇게 할 것 같으니까 탄핵을 해버린다면 그럼 또 이주호 부총리 아닙니까?
<laughs> 참 고민이네. 예.
<laughs> 거기도 뉴라이트 원조로서 거기도 만만치 않잖아요. 이거 야, 첩첩산중인데. 그렇더라도 탄핵을 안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나 명분은 안 할 수 없는, 누구도 뭐 시비할 수 없는 명분이 명료해지기 때문에 그것을 최대한도로 압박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하루하루가 스트레스입니다. 이걸 지켜보는 국민들 입장에서도 금방 단칼에 끝나는 법이 없네요. 뭐도.
정말 어제 그렇습니다. 정말 예, 죄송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민주당 내 여타 주자들의 부상 또는 뭐 여타 주자들의 불만 또는 그런 움직임도 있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한 발 떨어져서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움직임 전체 잘 아시는 분들도 있고 할 텐데 그쪽에는.
뭐 다 잘 아는 분들이죠. 지금 이제 뭐 최근에 이런저런 뭐 말씀 나온 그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근데 당이 이제 워낙 커지고 또 우리 당 자체가 이제 당원들이 모든 걸 결정하는 당으로 변했잖아요.
예.
지난번 전당대회 때도 지켜보셨지만은
맞아요. 총선 때 그렇게 전환됐죠.
예, 큰 틀이 변했기 때문에 이러저러한 여러 가지 목소리들을 다 당원들의 토론 속에서 담아낼 수 있는 정도가 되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일이 뭐 지도부나 의원들이 하나하나 이야기하는 것은 굳이 안 해도 되는 그런, 네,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당원들이 만들어내는 총론, 여론으로 가름해도 되는 것 같다.
네.
반응은. 그것도 일리 있는 말씀입니다. 지금 현재 그럼 민주당에서 가장 그 포커스를 두고 있는 건 뭡니까?
두 가지죠. 지금 어쨌든 사실은 이제 헌재의 구인 체제를 완성하는 것, 이것이 제일 첫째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내란 이후에 제일 신경을 썼던 건 두 가지는 내란 종식을 위해서 하나는 헌재 구인 체제의 완성, 또 하나는 윤석열의 구속.
네.
여기서 일단 구속과 기소까지는 간 거 아닙니까?
예. 예.
이제 구인 체제의 완성에서 지금 8부 능선까지 간 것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게 설 연휴 때 다녀보니까요. 아주 그냥 딱 리얼하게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아, 빨리 좀 끝내고 경제 좀 살려줘라.
<laughs> 미치겠어요, 진짜.
딱 이거 한마디예요. 그러니까 빨리 끝내달라는 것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너무 어려우니까.
미치겠어요, 진짜. 네. 예.
그러니까 저희로서는 저희가 지금 사실은 여당이 아니잖아요. 근데 나가면 여당인 줄 아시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맞아요.
너무 곤혹스러운 거예요.
<laughs> 민주당, 국민의힘을 욕하고 민주당에 요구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참 한편으로는 저희들이 야당으로서 이 상황을 끝내야 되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책임지고 빨리 윤석열 끝나는데 뭐 하냐, 경제를 살려달라. 근데 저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실제 집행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정부 여당을 한편으로는 설득하고 한편 견인해서 경제 쪽으로 예를 들어 이번에 추경 같은 걸 포함해서 그 방향을 트는 노력을 동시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보내드리기 전에 최상목 대행 왜 이렇게까지 하는 겁니까? 만약에 헌재가 결정 났는데도 그 시간 끌면 직무유기로 고발당할 거잖아요. 그 명백한 직무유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유죄 나올 거거든요. 그걸 감수하고도 저런다는 것은 구인 체제로 갔을 때 있게 되는 자신에게 돌아오는 불이익이 더 크다는 거잖아요. 직무유기로 인한 처벌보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최상목 대행은 왜 저렇게까지 하는 겁니까?
글쎄요. 어제 우리 박찬대 원대께서 지적을 했는데 윤석열과의 인연이 그 박근혜 당시에 원래는 구속 기소, 아니 그 기소됐어야 될 것들을 기소 안 되면서 쌓여진 인연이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출발이.
예.
수사 대상이었죠.
그런 거죠. 예, 예.
박근혜 때.
그 원죄를 못 벗어나고 있는 것인가?
아, 윤석열 캐비넷이 일종이 있다? 최상목에 대한.
그때의 일종의 뭐 미안함, 고마움, 뭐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인가?
그렇게까지 의리 있는 사람일까요?
참,
<laughs> 자기 이익이 여기 결부돼 있는 거 아닙니까? 뭔가. 그게 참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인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상식으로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어서 제일 사실은요, 이 내란 국면 이후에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전혀 이해를 할 수 없는 인물이 등장한 것이 최상목 대행인데
맞아요. 맞아요. 최상목 대행은 비교적 나이스하게 처리할 줄 알았는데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은 저희가 굉장히 왜 최상목 대행 빨리 탄핵 안 하냐 하는 이야기 문자를 하루에 한 몇백 통 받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이해 안 가요. 저 사람 왜 저렇게까지 하지?
근데 저희가 쭉 여러 가지 고비를 넘기면서 지금 헌재의 결정까지를 지금 보고 있는 것인데 사실은 저희로서도 정말 견딜 수 없는 그런 심리적 마지노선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예.
국민의힘 전반적으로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래 그렇게 저렇게까지 극우로 가서라도 일부 남은 세력을 결집시켜서 다음 재선을 치르려고 하는가 보다. 이렇게 이제 감정적으로는 안 돼도 논리적으로 이해해 보려고 하는데 최상목은 논리적으로도 이해가 안 가요. 이게 뭐였지? 아이 참.
그 마지막 기대는 헌재의 결정이 나고 그 헌재의 결정을 이유와 명분과 핑계로 본인의 그 어려운 여러 가지 고민을 털고 결정해 주기를 기대하고 저희로서는 또 최대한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캐비넷 아니면 본인이 바로 연루된 건가? 이렇게 생각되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자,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모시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 섭외가 너무 어려워가지고요.
네.
<laughs> 그분은 섭외가 안 돼서 저희가 수석 최고를 모시고 현재 민주당의 방향성에 대해서 듣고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